우리 벚꽃이 지금 흐드러지게 피었는데요. 개나리, 진달래, 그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피었습니다. 우리 다들 벚꽃 구경 다녀오셨습니까? 예. 예. <clears throat> 이번 주 토요일은 3여전도회가 꽃 구경을 하와도로 <clears throat> 간다고 하는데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봄 나들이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설교를 약간 부드러운 설교로 제가 할까 합니다. 오늘은 시 한 편을 가지고 설교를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 중에 천상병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저는 이분이 운영하는 찻집에도 예전에 다녀왔었는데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천상병 시인은 어린이처럼 천진난만하고 순진무구한 성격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서울대 상대를 나올 정도로 굉장히 똑똑한 인텔리였는데요. 37살이던 1967년에 간첩 조작 사건에 연루되어서 중앙정보부에 체포되었습니다. 6개월간 옥고를 치르게 되었는데 그때 정기 고문으로 몸과 마음은 상하고 병이 들었고 정신 연령은 7살 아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른 뒤 1972년에 그를 사랑했던 문순옥 씨와 결혼을 했고 1993년 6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clears throat> 죄를 고백하는 신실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천상병 시인이 출소 후에 3년이 지났을 때 1970년 6월 문예지 창작과 비평에 귀천이라는 시를 발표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는 시일 것입니다. 고문의 후유증으로 신체적 고통과 정신 착란으로 힘들어할 때 이 시를 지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글씨가 작으니까 눈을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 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예, 아멘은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습관이 돼가지고요. 시인은 이 세상을 소풍에 비유하면서 소풍이 끝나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소풍이 어땠냐 하면 아름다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풍이 끝나는 날 구름 타신 예수께서 손짓하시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소풍도 아름다웠지만 시인은 하늘로 돌아가겠다는 마음을 간절하게 세 번이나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상병 시인은 내 집은 하늘인데 잠시 이 세상에 소풍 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천상병 시인은 그렇게 말했을까요? 제가 해석하건대 그곳은 시인의 본향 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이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천상병 시인은 하늘에서 살다가 잠시 이 세상에 소풍으로 놀러왔고 곧 하늘에 돌아가 인생은 소풍처럼 아름다웠다라고 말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렸을 때 소풍 가면 어땠는지요? 저는 전날부터 설레어서 잠을 못 잤고 오늘 기도하신 최수님 <laughs> 여사님이 김밥을 싸주셨는데 그때 저기 막마공원 거리 거기로 가서 굉장히 전날부터 설레고 김밥 먹고 숨은 그거 찾고요. 그 다음에 보물입니다. 숨은 보물 찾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너무너무 설레었는데 인생을 흔히들 소풍이다, 인생은 여행이다 라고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소풍이나 여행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놀고 싶고 집에 가기 싫을 정도로 더 놀고 싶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도 놀고 싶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한참 놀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가면 어느 순간 집이 그리워집니다. 엄마도 보고 싶고 아빠도 보고 싶습니다. 조금 더 길게 떠나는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며칠, 때론 몇 주, 몇 달이 걸릴지라도 여행을 하다 보면 반드시 집이 그리워집니다. 이젠 정말 집에 가고 싶다 생각이 들고요. 집에 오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집이 최고요, 이렇게 <laughs> 말을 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소풍 갔던 곳, 여행 간 곳은 내가 머무르는 곳이 아니라 잠시 놀러 온 곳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소풍을 끝내고 누구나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의 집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장막집은 우리의 이 육신을 말하는 것이고, 장막집이 무너진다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잠이 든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육신이 죽으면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하나님의 나라로 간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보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을 따라 죽기도 하고 환난과 핍박 중에 고난을 받기도 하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아주 쓰디쓰게 살았습니다. 그들은 왜 그런 삶을 견디며 살았을까요? 우리 히브리서 11장 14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제가 오전 설교를 우리 양필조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어떻게 원고를 안 보고 이렇게 한참을 얘기하실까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역시 목회를 오래 하셔서 정말 너무 잘하신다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원고를 봐야 생각이 이렇게 <laughs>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세월이 흘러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냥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는 천상병 시인의 고향이기도 하지만 여기 모인 우리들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글이 참 대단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 특히 누군가 소천하실 때 돌아가셨다라고 표현합니다. 돌아가셨다는 것은 하늘나라, 본향, 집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의미인데요. 그 점에서 굉장히 성경적인 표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고향은 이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계신 곳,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땅은 신부인 우리가 죄를 짓고 쫓겨난 곳입니다. 이 땅은 신랑 되신 예수께서 그 죄를 짊어지신 곳입니다. 이 땅은 삼위일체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곳이지만 지금은 사탄이 이곳에서 잠시 권세를 잡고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쉬운 성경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땅 위에 권세 잡은 악한 세력에 순종하였습니다. 이 악한 영은 지금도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들의 마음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 여기 모인 우리는 고향을 떠나 방황하며 떠도는 새와도 같은데요. 잠언 27장 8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마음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사람은 마치 엄마의 품에 안겨 세상 모르고 자는 아기처럼 그 마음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언제 갈지 모르는 저 먼 곳에 존재하는 미지의 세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순간 우리는 영적인 지각 변동을 경험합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지옥 백성에서 천국 백성으로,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변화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국가의 3요소가 주권, 국민, 영토인데요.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은 예수님께 있고 예수님을 주로 모시는 사람이 국민이고요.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 영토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계시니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정이든 직장이든 그 모든 관계 속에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계신지요? 모든 삶을 주님이 다스리기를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루하루 맞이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은 분명하고 명확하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지만 우리는 아직 이 땅에 소풍 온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풍 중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나의 마음에 있지만 나는 아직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완성될 것입니다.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영어로 한번 표현해 봐도 되겠습니까? 예, 이미 그러나 아직 이렇게 해서요. Already but not yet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뭐 물어보시면 대충 already but not yet 이렇게 얘기하면 교수님이 고개를 끄덕끄덕 잘 배웠구만 이렇게 <laughs> 하십니다. 예, 대단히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단 한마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봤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의 마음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천상병 시인처럼 소풍 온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내 인생이 아름다웠다라고 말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어린 왕자라는 소설을 쓴 생텍쥐페리 말을 빌리자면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전도여행 보내실 때 누가복음 9장 3절에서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주신 것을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하며 넘치는 것은 나누며 가볍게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 때 인내해야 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신다 라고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우리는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소풍이나 여행은 누구랑 동행하느냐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우리가 우리의 가장 좋은 동행 파트너는 누구실까요? 그분은 바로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끄셔서 너무 귀한 친구들을 우리 주변에 주셨습니다. 때론 가족이고 때론 교회 지체들이고요. 때론 믿음의 벗들인데요. 동역자들을 우리 주변에 항상 붙여주십니다. 혼자서는 못하지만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로 하나님 사랑에 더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또 외롭지 않도록, 더 즐겁게 힘을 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붙여주셨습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 옆에 계신 하나님의 사람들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저와 함께 소풍 나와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인사. 소풍 나와서 감사합니다. 예, 소풍 나와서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풍 끝나는 날 구름 타신 예수께서 오라 손짓하시면 친구들과 손에 손을 잡고 우리의 본향 하늘로 돌아가서 주께서 창조하신 그 세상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